안녕하세요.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 다육입니다. 아, 지금 어, 어버이날이에요. 아직도 <laughs> 아직도 어버이날이에요. 아, 아침에 영상 올리고 어, 중간에 이쁜 다육으로 엄마한테 갔다가 이쁜 다육으로 어, 옆으로 새가지고 또 실방 한번 하고요. 이렇게 어, 원주에서 엄마랑 그 소고기 <laughs> 먹고 세 시 반에 출발했습니다. 근데 서울로 올라오는 길이 엄청나게 밀리더라고요. 그래서 부지런히 출발을 했어요. 진짜 밥만 먹고 출발을 했어요. 근데 지금 여덟 시에 도착했습니다. 여덟 시. <laughs> 네 시간 반 걸렸습니다. 어마무시하게 막혔어요. 그리고 이렇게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중간에 오다가 우리 깨비빠하고 어, 운전을 좀 번갈아 가면서 할까 했는데, 어, 제가 조금 신경을 썼는지 <laughs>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가지고, 아, 깨비빠 혼자 네 시간 반을 운전을 다 했어요. 아, 너무 미안한 거예요. 아, 깨비빠 이 영상을 통해서 또 고맙다고 제가 <laughs> 인사 한번 할게요. 깨비빠 고마워요. 정말 고마워. <laughs> 내 맘 알지? 사랑해. <laughs> 이렇게 또 급 사랑 고백을 합니다. 아, 우리 깨비빠 정말 상 줘야 돼요. 제가 맨날 <laughs> 구박한다고 하는데 다 사랑해 구박입니다. 사랑해 구박. 사랑하니까 그렇지 뭐 진심 담아서 그러나? <laughs> 어, 저 우리 깨비빠가 정말 정말 잘해요. 집에 와서도 저 빨래 안 해요. <laughs> 빨래 다 안 해. 우리 신랑이 다 해요. 우리 깨비빠가 다 하고 빨래를 걷는, 걷는 거는 제가 합니다. 걷어서 개는 거는 제가 해요. <laughs> 근데 걷지 말라 그래. 빨래 개기 싫다고. <laughs> 근데도 묵묵히 그렇게 옆에서 잘해줍니다. 그래서 우리 깨비빠 제가 업고 살아야 돼요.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집에 오는 길에 비가 오고 시작했어요. 이게 뭐예요, 이게. 비 기다릴 때는 안 오고, 이게 뭐 하는 거야, 도대체. 예, 비님도 청개구리, 청개구리. 아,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왜 이렇게 <laughs> 비님이 <laughs> 지 맘대로인 거예요. 비 그림 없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제 비를, 아, 비를 흠뻑 준 게 아니라 물을 흠뻑 줬거든요. 그랬더니 진짜 지금 또 비가 왔어. 이게 뭐 하는 건지. 근데 그냥 다 맞추고 있어요. 비가 어, 보니까 새벽 한 시까지 오는데, 뭐, 그닥 비 양이 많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맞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비 맞추면서 제가 이거 이제, 어, 빨리 언박싱을 해야 또, 음, 요 이쁜 다육에서 <laughs> 사온 거. 이거 빨리 언박싱을 해야지 또 분갈이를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이 밤에 언박싱을 해가지고 분갈이 바로 해, 해버리려고 그래요. 여름이 자꾸 다가오니까 이제 불안해가지고, 어, 이거 언박싱 한번 빨리 해볼게요. 지금 이게 불안해서. <laughs> 자, 아, 요거는 다빈치 코드예요. 요거는 다빈치 코드. 이렇게 제가 다빈치 코드 하나 있었는데 이제 욕심으로 여기를 잘라가지고 어 이제 완전 초보 때죠. 그 여기 이렇게 잘라가지고 자구 좀 늘려볼까 했다가 실패를 했어요. 그래서 홀딱 죽여버렸어요. 근데 요거 다빈치 코드 되게 저렴하게 팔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나 했고요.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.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웅동자 웅동자 금입니다. 요게 글쎄 이천 원이래. 이천 원. <laughs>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조그만 거 가져왔어요. 이게 어, 저는 작은 게 좋아요. 아담하고 너무 큰 거. 요 다빈치 코드도요, 제일 작은 거 가져온 거예요. 작은 거. <laughs> 자, 그리고 요거 웅동자금은 어, 요것도 냉해로 홀딱 죽였는데 얘를 왜 가져왔냐면 요, 요 발톱이 너무너무 매력이에요. 얘가 어, 딸딸딸딸 묵으면요, 요 발톱이 진짜 빨갛게 해가지고 이렇게 곰발바닥처럼 이렇게, 어, 발톱처럼 이렇게 나옵니다. 얘 너무 이뻐요, 요게. 요 매력 때문에 얘를, 어, 망설이다가 사왔어요. 그리고 요거는 양진. 양진 철화예요. 어머, 나 양진 철화 처음 봤어요. <laughs> 이게 보세요. 이게 쌩얼들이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요 양진, 요거 양진은 또 빨갛게 물들잖아요. 얘 물들면 진짜 환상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동그란 수형보다는 좀 길쭉한 좀 특이한 수형이기 때문에 제가 요거, 요거 하나 구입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꽃대목이에요. 요거 하나만 이렇게 했다가, 아, 하나보다는 두 개가 나을 것 같아요. 그래 두 개. 자리가 부족해서 제가 뽑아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꽃대목 요것도 되게 이뻐요. 합식하면 좀 풍성하겠죠. 그리고 여기 요거 보면 요거는 옐로우 멜로우예요. 요것도 색깔 너무 이쁘죠. 지금 저쪽에 제가, 어, 있는데 그게 이제 이 두짜리인데 조금 여기 이렇게 비었어요. 이렇게 비었어. 저번에 왜 그 앙판금 보신 것처럼 그렇게 비어가지고 고기 자리에다 요거 속파기 해가지고 또 심어줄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, 요거는, 요거는 모랄비라는 아이래요. 모랄비. 근데 요거 이렇게 보세요. 오, 엄청 무겁죠. 요 이쁜 다육은 진짜 아이들이 진짜 다 묵었어요. 어우, 진짜 단단하고 너무 묵었어. 묵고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오월 십오일까지만 그 삼십 퍼센트 디씨를 한답니다. 근데 직접 오시는 분들은 그 삼십 퍼센트 디씨 하는데 그 그렇지 않고 택배 주문하시는 분들은요, 어, 이십 퍼센트 디씨래요. 이십 퍼센트. 어, 뭐가 막, 막 굴러다니죠. 지금 요거 그 거기서 이거, 이거 콩금 보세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이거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워요. 이거 봐. 얘, 얘네. 얘, 이거 봐. 이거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요거, 요거 쭉, 쭉 놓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.
자, 콩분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저거 콩분 골랐어요. 색깔별로. 근데 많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, 요것도 너무 이쁘죠. 요것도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요거랑, 어, 요것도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요거 이렇게 세트로 해서 샀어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보시면 여기 봐. <laughs> 요거 요거 너무 귀여워. 이거 너무 귀여워. 이거 봐요. 아, 여기에다가 이제 또 뭘 심어 놓을까? <laughs> 잇꽂이 많이 해놓은 거 있으니까 잇꽂이 여기에다 쫄로리 심어가지고 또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것도, 요것도 세트로 해니까 너무 이쁘죠? 이거 이렇게 보시면 요거 미니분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 아, 저는 미니미니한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, 어, 여기다가, 어, 요거, 요거 오랄비도 여기다 심어 놓으면 이쁘겠다. 이렇게. 아, 이렇게 해서, 어, 언박싱을 해봅니다. 이렇게 화분도 이렇게 사갖고 요만큼이요. 지금 이거 사온 게 사만 육천 원 줬어요. 다 해가지고 사만 육천 원 세일 해가지고 <laughs> 진짜 저렴하죠. 화분까지 다 해가지고 진짜 저렴하게 사왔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선물로 주신 거예요. 제가, 어, 실방하면서 이 플로리디티거든요. 이거 죽였는데 다시 드리기가 엄두가 안 난다고 했더니 이거 한번 다시 시도해 보시라고 이렇게 또 선물로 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또 풍성하게 이렇게 또, 어, <laughs> 어, 언박싱을 해봅니다. 자, 요거 이제 얼른 분갈이 해가지고 또 저기 여름 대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올여름은 날씨 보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빨리 더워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무르기가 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물 주는 것도 이제 저는 원래 유월 초부터 물 주고 그랬었거든요. 아, 물 주는 게 아니라 물, 어, 조절을 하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좀 미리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좀 미리 시작해가지고 조금 박하게 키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듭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오늘 비 맞추고도 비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비 소식이. 그래서 그거 비 조절하고 물 조절하고 해가지고 아이들 올해는 진짜 최대한 보내지 않는 방법으로 해보려고 해요. 어, 아, 목표, 목표. 올해 엄청 더울 것 같아. <laughs> 어떡해요. 여러분들도, 어, 관리 잘 하시고 물 조절 잘 하셔가지고, 어, 차라리 웃자랄지언정, 어, 보내지 않도록 그렇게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웃자라면은 적심이라도 해가지고 키울 수 있잖아요. 요거는 이제 물, 어, 빗물 받아가지고 또 여기다 이제 목초액 섞어가지고 이렇게 아이들 물 주려고 지금 받고 있어요. 그리고 관엽이들도 그냥 물 흠뻑 맞으면 또 다 자리 잡고 아이들 금방금방 자랄 겁니다. 저쪽에도 이제 달맞이꽃도 엄청 꽃이 피기 시작할 거예요. 어, 이렇게 다 맞추고 있습니다. 음, 여러분들도 아, 진짜 비가 귀한 것 같아요. 올해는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이제 여름에 장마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. 어, 여러분들도 이제 다가오는 여름 대비해서 관리 잘 하시고 분갈이 못 하신 분들 계시면 얼른 얼른 분갈이 하세요. 그리고 뿌리 얼른 활짝 시켜야 놔야 아이들 잘 버팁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분갈이 얼른 하려고 언박싱해서 이렇게 <laughs> 영상 찍어봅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, 어, 부모님들 생각하시면서 또 하루를 보내게 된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오늘도, 어, 건강하시고 웃는 하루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